안녕하세요. Joe의 크립토입니다. 오늘은 최근 핫한 프로젝트인 바이러스월드 프로젝트의 AZVT 코인의 신규 풀 런칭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이러스월드 프로젝트는 국내외 유튜버들의 상당한 언급이 있었으며 현재 이더스캔에서의 광고도 진행되고 있는 걸 봐서 신규 풀 런칭과 동시에 엄청난 가격 상승이 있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ZVT 코인의 2.0 버전인 AZVT 코인은 이더리움을 스왑해서 구매할 수 있고 transaction 수수료 절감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더보기란에 스왑 사이트 주소가 있으니 링크를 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카운트다운이 끝나는 2023년 9월 14일 19시부터 스왑을 시작할 수 있고요. 구매 방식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ETH를 AETH로 스왑하고 다시 AETH를 AZVT로 스왑하는 두 단계를 거쳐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스왑 시작과 동시에 큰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하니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바이러스 월드의 커뮤니티는 매우 탄탄하며 최근 상당히 반응이 뜨거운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많은 기대로 높은 가격 상승이 예상되며 초기 진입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래도 투자는 신중히 하시길 바라면서 언제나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Joe의 크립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